자, 오늘은 이제 저희가 가을 특강 두 번째 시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여름 특강, 가을 특강은 정규 과정은 한 달에 12번의 수업이 있다면 특강달은 8번만 수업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요가 생리학 수업만 진행을 해요. 그래서 요가 차크라는 7가지가 있는데 8번의 수업이 진행되죠. 그래서 요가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차크라가 복부 차크라여서 복부 차크라만 저희가 2번을 언급해서 그렇게 8번을 채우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 시간에는 뿌리 차크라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무거움이 잘 배출되는 공간이다 해서 grounding flow도 국악으로 했었고, 저희가 개천절과 한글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나라에 맞춰서 grounding flow도 했었고, 뿌리 차크라가 지금 여기 현재 의식이 잘 뿌리 내리면 나의 의식을 만디르, 만달라, 무한대로 확장할 수 있다고 해서 저희가 셀프로도 원을 한번 그려보고 또 몸을 좀 이렇게 만디르 플로우 원도 한번 그려보았죠. 그래서 그 위쪽 차크라는 이제 스와디스타나 차크라라고 불러요. 스와디 하면은 자기 자신이라는 뜻을 담고 있고, 스타나 하면은 거주지, 방이라는 뜻을 담고 있어서 나로 착각되는, 오인되는 그런 감정들이 잠시 거주하는 공간이라고 해요. 특히나 여성분들은 장뿐만이 아니라 자궁이라는 장기가 있기 때문에 감정을 잘 수용해주지 못한 달은 월경통을 조금 아프게도 경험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 시간엔 저희가 월경통을 완화시켜주는 찬드라 플로우와 로히니 플로우를 진행하고 있어요. 저희가 그래서 한번 되돌아보시면 정규 과정 때 스와디스타나에 대한 언급을 하는 시간이 3강 시간 목반다를 잠그면서 빈야사 첫 번째 요가를 달경배로 들어가고, 7강 시간 요가 생리학 시간에 2번 차크라는 물로 상징되는 공간이다 해서 요가에서는 물을 오자스라고 불러서 오자스, 물로 좀 우리 몸의 에너지 장 프라나마야 코샤츠릉을 이렇게 샤워시켜보는 연습 또한 진행을 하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여름 특강 때는 요 빈야사 첫 번째 달경배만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오자스 요가에 진행되는 로히니 플로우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저희가 복부반다 잡고 목반다를 잡는데 2번 차크라의 시간이기 때문에 오늘 목반다를 잡고 목반다만 잘 잠가도 뿌리반다와 복부반다가 잘 잠겨지기 때문에 오늘 목반다를 잠글 거고, 저희가 연휴가 지나고 나면 복부 차크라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복부 반다도 한번 잠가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목의 반다를 잠가주는 대표적인 자세가 깊은 후굴 자세, 낙타 자세죠. 오늘 책에서도 제가 감정의 공간이기 때문에 그런 감정을 잘 인지할 수 있는 마음, 우펙샤, 평정심이라는 주제를 한번 선정해 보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난달 3강 시간에도 아락쉬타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연약함, 우리의 힘은 연약함을 잘 보호하기 위해 쓰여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깊은 후굴 자세는 우리의 연약한 감정들을 자극시키기 위해서 고안되어 있다. 그래서 그런 감정들을 한번 환영해보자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봤었는데, 오늘 우펙샤나에서도 깊은 후굴 자세, 낙타 자세가 제한되고 있어서 이 낙타 자세로 우리 목반다를 한번 잠가볼 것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달의 주기를 보면 우리는 에너지를 활발하게 쓰기보다는 잘 쉬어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다 해서 저희가 여름 특강 때는 이 시간에 쉼표라는 곡으로 달경배를 진행했어요. 딱 6월 달이 또 저희가 또 참 딱 쉬어가기 좋은 또 달이기도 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달이 상현달에서부터 보름을 향해 가죠. 카파도샤가 증진되는 가장 에너지를 쓰기 좋은 주기라고 해요. 그래서 4분의 1 주기만 에너지를 활발하게 쓰기 좋고 나머지 4분의 3 주기는 우리 여성분들이 생리를 준비하는 시즌이 요 주기고 요 주기는 또 생리를 진행하는 시즌이기 때문에 잘 쉬어가야 하는 시즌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달이 우리에게 4분의 3 주기는 잘 쉬고 4분의 1 주기만 잘 힘을 써 이렇게 이야기를 들려주듯 잘 쉬어보자라는 의도로 6월 여름 특강에는 쉼표라는 곡으로 저희가 달경배를 진행했다면 오늘은 제가 이렇게 데이터들을 찾아보니까 작년 10월 3강 때와 작년 10월 9강 때 사랑이 있었네, 저희가 지난달에도 사랑이 있었네라는 곡으로 111배 변형 수리아 나마스카라도 진행했었죠. 이 곡으로 했었기 때문에 오늘 사랑이 있었네라는 곡으로 작년 요맘때 했었던 달경배를 한번 익혀볼 것이고, 저희가 재작년, 그러니까 굉장히 또 오래됐죠. 재작년 로히니 플로우와 함께 했었던 오르막길이라는 곡에 맞춰서 저희가 오늘 생리통을 완화시켜준다는 소머리 자세, 달맞이 자세를 오르막길이라는 곡에 맞춰서 해볼 것이에요. 그래서 관계와 감정의 공간이죠. 선택된 관계, 한 관계를 선택해서 한 사람과 친구를 맺으면 불가피하게 정치의 공간으로 상징되죠. 누군가에게는 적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관계를 맺으면 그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 그 사람이 오르막을 걸어갈 때 나도 같이 오르막을 걸어가게도 되죠. 그리고 오르막 상황에 함께 있어주는 사람이 정말 나의 진정한 친구라는 것 또한 인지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평정심에서도 우리는 오르막 내리막을 걸을 때 이 평정심 균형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언급되고 있어서 저희가 벌써 재작년 10월이면 오픈한 지 딱 3개월 차 됐던 시점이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그때 오픈해서 <laughs> 3개월간 함께 해주신 분들이 너무 애틋해서 그때의 그런 감성을 또 담은 곡이기도 해요. 그래서 요번 가을 특강도 함께 해주시는 분들에 대한 마음이 또 색달라서 요 곡에 맞춰서 저희가 오늘 로히니 플로우도 진행해 보실 것이고, 저희가 작년 10월 7강 때는 로히니 플로우와 오자스 요가뿐만 아니라 그 제니 씨가 딱 만트라라는 곡을 발매해서 저희가 작년 10월 도서도 아유르베다 도서였거든요. 아유르베다 의학 전문가라고 부르는 디펙 초프라 씨가 쓰신 더 젊게 사는, 오래 사는 법에 대한 책을 읽으면서 마침 7강 시간에 그 7가지 운동법이 제안되고 있어서 이 7가지 운동법을 만트라라는 곡에 맞춰서 이렇게 움직였거든요. 어깨도 움직여보고 플랭크 짜뚜랑가도 해보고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재작년 10월 7강 시간에 함께 했었던 달이 차오른다, 지금 막 달이 차오르고 있죠. 요 곡에 맞춰서도 작년 만트라라는 곡에 맞춰서 했던 그 7가지 동작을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연휴가 좀 길죠. 이때 한번 생각나시면 집에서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까지 오늘 그렇게 세 개의 플로우를 오늘도 한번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카파 도샤가 증진되는 시즌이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오늘 그 아유르베다 ritual 네 번째 사항이 오일 풀링이거든요. 대부분의 여성들이 생리가 마무리돼서 피부 관리를 하기 좋은 시즌, 다이어트를 하기 좋은 시즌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피부에 주름을 펴주고 피부에 수분을 충전시켜주는 테크닉으로 오일 풀링이 권장되고 있어요. 참기름 혹은 코코넛 오일 한 스푼을 아침에, 저희가 지난번에 daily ritual이 따뜻한 물 한 잔 먹기였죠. 따뜻한 물 한 잔을 먹고 오일 풀링을 마치 가글 하듯이 오일을 우물우물 한 20분 정도 하면은 경피로 그 오일의 좋은 성분들이 흡수되는 효과로 이렇게 피부의 탄력을 증진시켜준다고 해요. 그리고 기관지가 건조해지는 것도 방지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생각이 나시면 아침에 물 한 잔 따뜻하게 드시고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우선 실천의 장벽을 낮추어서 꾸준함을 더해보자 라는 이야기가 권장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 권장되고 있는 네 번째 사항 오일 풀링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의 요가 수업 주제는 우펙샤나예요. 우펙샤나. 그래서 요가 수트라에서는 요가 수행자의 마음은 즐거움과 고통, 애착이나 혐오 이 두 가지 상반되는 힘에 방해를 받지 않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언급됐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오르막길 얘기 드렸죠. 오르막 내리막 속에서도 균형을 유지하는 힘이 평정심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자극과 반응 사이 공간에서 나의 마음들을, 나를 통해 흐르는 그런 파도와 같은 마음들을 지켜볼 수 있다면, 어떠한 감정을 일으키지 않고 판단을 일으키지 않고 그저 지켜볼 수 있다면 우리는 이런 상반되는 마음 안에서 평정심을 지켜낼 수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평정심을 잃게 만드는 자세들이 있죠. 아까 전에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그런 아락시타, 연약한 감정들을 일으키는 깊은 후굴 자세에서 그런 마음들을 직면해보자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내가 느끼지 말아야 하는 감정은 없으니까 should be라는 관념으로부터 한번 자유로워지자. 그래서 이런 감정을 느끼고 싶지 않은데 내가 왜 이 자세에서 이런 감정을 느껴야 하지? 이런 관념을 좀 내려놓으면 조금 더 평정심에 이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아락시타에서도, 아리샤바르가에서도 지난달 2강 시간에서도 요가 수행을 방해하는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 중에 하나가 질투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질투의 해독제는 기쁨이다. 조금 더 상위의 감정을 채택해보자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 분노의 해독제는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의 자리에서 행동이 나올 때까지 나를 기다려주는 마음을 일으킬 수 있을 때 우리는 삶 안에서 진정한 우펙샤남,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자세 안에서 나의 그러한 연약함을 자극시켜주는 자세 안에서 잠시 멈추어 볼 것이고, 판단, 평가 없이 감정을 일으키지 않고 그것을 그저 우펙샤나 볼 수 있는지 또한 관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